그래서 proof of concept, 이게 작동하는 컨셉인지 feasibility를 확인하고 아 그래, 이게 생각하는 대로 우리가 이 기술을 이런 걸 구현한다고 하는 대로 작동을 하는구나가 첫 번째로 검증이 되어야 되고, 두 번째는 scientific validity라고 해서 그렇게 검증이 된 기술이 feasibility는 있는데 그게 얼마나 robust하냐, 이게 이 제한된 조건에서만 작동하냐, 아니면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다양한 user case나 상황에서 작용할 수 있느냐, 그리고 이걸 사용했을 때 정말 믿고서 쓸 수 있는 justification, 이런 부분들이 이제 증명이 되는 게 두 번째 scientific validity에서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단계가 이제 기술적으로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다음이 임상적으로 validate하는 그런 부분입니다. 그래서 결국은 임상 시험을 통해서 real world performance를 실제 환자를 대상으로 의료 행위를 행했을 때 정말 작동을 하는가, 그래서 clinical intended use에 맞게 그 의도한 목적에 맞게 정말 사용이 될 수 있는가라는 임상시험으로서 validation이 한 번 더 필요합니다. 이게 사실은 연구개발 단계에서 이 세 가지 pillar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이제 연구개발 단계가 넘어서면 뭐 인증을 받고 이제 상품으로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stage가 되게 되는데요. 그거에서 이제 더 이제 고민되는 부분, 그 위에서 고민되는 부분이 clinical utility입니다. 그럼 결국은 얼마나 효용성이 있어서 그 인증이 되고 허가가 되고 쓸 수 있고 좋은 기술이고 이거는 증명이 됐는데, 그럼 정말 사업적으로 내지는 실제적으로 병원에서 하는 practice로서 얼마나 이게 utility가 있냐, 효용이 있냐, 돈을 지불할 만한 가치가 있냐, 이 부분까지 검증이 돼야지 실제로 병원에서 쓰이고 저희가 돈을 청구하고 돈을 받고 이런 부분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사실은 순서로 생각하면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맞는데, 저희가 사업을 하다가 보니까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하면서 느낀 거는 사실 위에부터 생각하고 밑에를 다시 돌아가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. 밑에서 기술 보면서 아, 이 기술 좋고 뭐 unmet needs가 있고 시장은 이렇고 이렇게 시작하면서 다 개발했는데 나중에 clinical utility를 맞닥뜨리게 되면 굉장히 당황스럽고 좌절스러운 게 사실은 현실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 시작할 때 clinical utility부터 확실하게 챙기고 고민하고 어떤 방향으로 갈지에 대해서 물론 한 가지 뾰족한 방법이 없을 수 있지만 어떤 plan A, plan B가 있는지 어떤 가능성들이 있는지를 고민하면서 technical validity를 시작하시는 게 실제로 ROI 측면이나 사업을 정말 이제 실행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의료인공지능은 사실은 뭐 이건 제가 이제 한국에서 내지는 해외에서 이제 회사들을 보면서 이제 느끼는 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 것 같습니다. 하나는 조금 더 익숙하실 것 같은 영상 부분의 인공지능입니다. 그래서 엑스레이나 CT나 이미지를 판독해서 병변을 찾아내고 진단을 해주는 그런 영상 판독을 기반으로 한 영상 관련된 인공지능이 있을 수 있고, 그거는 개 고양이 학습하듯이 이미지를 학습해가지고 병변을 찾아내는 그쪽에 인공지능이 한 축이 있는 것 같고요.
우리나라에서도 뭐 뷰노나 뭐 루닛이나 뭐 여러 회사가 이 부분에서 이제 강점을 가지고서 상장까지 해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속해 있는 분야인데 생체 신호, 그 시그널 데이터를 numeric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것을 분석하고 학습하고 해서 진단을 돕는다든지 진단을 한다든지, 계속 생체 신호를 vital을 흘러가는 사인이니까 흘러가는 사인을 real time으로 모니터링하는 부분이라든지 하는 생체 신호 관련된 인공지능이 또 한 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<clears throat> 왼쪽 사진은 제가 올해 5월 달에 미국 심장학회 부정맥학회를 다녀왔는데 그 학회에서 이제 강의를 듣다가 이제 찍은 사진인데, 그 많은 데이터 때문에 부족한 인력 때문에 의료진들이 고민하는 그런 모습에서 이 어떻게 AI가 도와줄 수 있냐 이런 화두를 던지는 이제 그런 슬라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인공지능이 가야 될 방향은 의료 인력의 부족, 뭐 오늘도 뭐 뉴스 기사에 뭐 전공의를 더 늘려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 부분이 계속 뭐 찬반 논쟁으로 이제 그 논쟁이 되고 있는데, 어쨌든 기본적으로 뭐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덜하지만 다른 이제 의료 접근성이 더 안 좋은 국가들이 더 많이 있어요. 심지어 미국도 우리나라보다 의료 접근성이 훨씬 더 안 좋은데 인력의 부족, 뭐 그리고 의료 인력을 키우는데 굉장히 많은 도제 시스템으로 트레이닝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의학 공부를 하는 학생들은 다른 학생들보다 대학교를 더 많이 다니기도 하고 전문대학원을 다 가기도 하고 하는데 이런 그만큼 숙련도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. 1년차, 2년차, 뭐 전공의, 뭐 그다음에 숙련된 cardiologist, 저희도 이제 그렇게 구분을 하고 있는데 숙련도 차이로 인한 정확도 차이가 굉장히 크고 사람에 따라 차이가 크기 때문에 저희도 어느 선생님이 잘한다더라, 어느 병원이 잘한다더라 이런 얘기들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있습니다. 그리고 인간의 집중력과 연산력 한계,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그러면 얼마나 보다 효율적으로 저희 개선해 줄 수 있냐, 일을 덜어줄 수 있냐라는 게 하나의 질문이고, 그다음에 그럼으로써 의료진이 사람이 얼마나 더 고부가가치의 task에 집중할 수 있게끔 도움을 줄 수 있냐. 그 단순 작업인 부분을 많이 일을 덜어주고 의사결정이나 액션을 취하는 좀 더 부가가치가 높은 일에 집중을 하게 함으로써 의료의 질을 높이고 효율성을 높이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clinical utility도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하는 사업도를 잠깐 이제 같이 설명을 드리면 처방 기준으로.